안녕, 한빛티비야. 오늘은 어, 타일 하자 확인하는 방법 알려줄게. 아파트 하자가 있으면은 어, 그것을 미리 인지하고서 하자를 미리 어, 하면은 어, 타일 사이에 하는 그런 거 있잖아. 그런 시공도 그 전에 하면 좋겠지. 왜냐면 그 후에도 또 해야 되니까. 뭐라고 하지? 그 사이 하는 거. 하여튼 한번 볼게. 음, 기본적인 타일 하자야. 아까 어, 이런 거 하기 전에 시멘트 있는 상태에서 어, 타일 하자를 확인해 놔야 이거 그 다음 작업 하니까. 보면은 이렇게 쳐봐요. 그래서 속이 비면은 시멘트 바르는 것을 덜 발랐기 때문에 새로 가는 게 나아. 왜냐면 당연히 빈 곳에서는 이게 자꾸 지나가 다니다 보면 깨지기 때문이지. 이쪽은 거실 타일이야. 이렇게 빈 소리가 나면 안 되긴 하는데 여기는 여기 티비 있는 데라서 무게가 가지 않는 곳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괜찮아. 여기 이쪽은 어, 어, 타일 하자 하는 방법 보는 방법 간단하지? 어, 이사 오면은 여러가지 신경 쓸 게 많은데 요것저것 하자. 혹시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내가 알려줄게. 나도 집, 집 산 후로 하자 보수 꽤 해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는 알 것 같아. 그러니까 타일 하자 보는 방법 한번 알려줬는데 다음 시간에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. 여기까지 한빛티비였어. 안녕.